Day 71.
It's nice, fancy, cozy, huge.
가장 쉽게 할 수 있는 스몰톡이 현재 있는 공간에 대해 얘기하는 건데요. 음식점, 카페, 사무실 등의 장소에 따라 상태를 묘사할 때 쓰는 its를 앞에 넣어 다양하게 응용할 수 있습니다. It's nice. 공간이 좋은데요? It's fancy. 공간이 화려하네요. 근사하네요. 물론 fancy는 상황에 따라 사치스럽다는 부정적인 뉘앙스도 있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. It's cozy. 공간이 아늑하네요. 참고로 cozy는 좁을 때 자주 써요. 여러분이 저희 집에 놀러 왔는데 저희 집이 좁은 거예요. 근데 여러분이 대놓고 It's very small 이라고 하면 제가 상처받겠죠. 그러니까 It's cozy. 아늑하네요. It's huge. 공간이 진짜 크네요.